독립운동가를 기리는 일을 두고 구미시와 후손 사이의 갈등의 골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90살이 넘은 왕산허위 선생의 종손은 왕산광장 명칭을 원래대로 사용해달라며 구미시장에게 호소했습니다. 김도윤 기자의 보도입니다.
독립운동가 왕산허위 선생의 친손자 허경성 씨가 부축을 받으며 단상 앞에 섰습니다. 구미시 산동면 산동물빛공원 내 광장과 누각 명칭을 왕산광장과 왕산루로 돌려줄 것을 호소하기 위해서입니다. 이와 함께 왕산가문 출신 독립운동가 14명의 동상도 원래대로 산동물빛공원에 설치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장 시장님이 동상 설치지로 지정한 왕산 기념관은 지대가 협소하고 경사진 곳입니다. 아울러 외래인의 방문이 드문 한적한 곳에서 여기에 14분의 동상을 설치한다는 것은 저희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광복회 대구지부도 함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역사 지우기라는 표현까지 사용하며 구미시장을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독립운동가의 인물을 공공시설이나 도로명에 널리 알리는 것은 자라나는 후손들을 위한 교육 차원에서 적극적으로 권장되어야 하겠습니다.
허위 선생의 후손들은 명칭 변경이 정당한 절차와 의견 수렴의 과정을 거치지 않았다며 단순히 시장이 바뀌었다고 함부로 해서는 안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명칭 변경을 되돌리거나 아니면 투명한 공론화 과정을 다시 거칠 것을 요구했습니다.
유족의 욕심으로 비춰질 그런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이게 이해충돌로 이렇게 비화가 되면 상당히 저희들은 송구스럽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어떤 구미 지역에 있는 그 역사의식을 가진 훌륭한 그런 분들이 계시니까 그분들의 의견을 경청하는 게 맞다, 그렇게 생각하고요.
지난해 10월 박정희 전 대통령 추모식에 불참하는 대신 왕산허위 선생 후손을 만났던 장세용 시장. 올해는 박정희 전 대통령 추모식에 참석할 의사를 밝힌 가운데 갈등을 빚고 있는 허위 선생 후손들과의 만남 여부에 관심이 주목됩니다. HCN 뉴스 김도현입니다.